우리 모두가 아는 광개토대왕은 고구려를 가장 넓은 땅으로 확장시킨 정복군주입니다. 하지만 그 업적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 과연 그는 왜 그렇게까지 많은 전쟁을 치렀던 걸까요? 광개토대왕은 단 십팔 세에 왕위에 오릅니다. 즉위하자마자 백제를 공격했고 이후 신라, 가야, 왜까지 연달아 전쟁을 벌이죠. 그는 고구려 영토를 무려 오천 리로 넓히며 우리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다스린 왕이 됩니다. 그는 단순한 정복자였을까요? 아닙니다. 광개토대왕은 단군의 후예라는 정체성을 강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고구려는 스스로를 부여의 후손, 곧 환웅과 단군의 계승자라 여겼고 이 사상은 나라를 뻗어나가는 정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 유명한 광개토대왕릉비에는 외국의 침략을 물리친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문은 한동안 일본에 의해 조작되기도 했죠. 왜 그랬을까요? 고구려의 기세와 역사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광개토대왕은 신라를 돕기 위해 왜를 물리쳤고 신라 땅에 고구려 군대를 주둔시킵니다. 이걸 두고 어떤 역사서는 신라를 보호한 것이라고 하고 또 어떤 시각에서는 사실상 지배한 것이라고도 하죠. 어쩌면 그는 삼국통일의 꿈을 이미 그렸던 걸지도 모릅니다. 광개토대왕은 삼십구 세에 요절하지만 그가 남긴 정복과 계승의 유산은 아들 장수왕에게 이어집니다. 그 유산은 평양천도와 남진정책으로 이어지죠. 단군의 피를 잇는다는 자부심, 우리 땅을 되찾고 지키겠다는 책임감. 그는 단순한 전쟁광이 아닌 정신적 통일을 이룬 지도자였는지도 모릅니다. 다음 편에서는 광개토대왕의 조상, 진짜 부여는 어디 있었는지, 그리고 환웅의 후예하는 고구려의 뿌리를 파헤쳐보겠습니다.